좀 더 자면 안 돼? 응? 엄마 좀 더 잘게. 오늘도 늦대. 출근 어떻게 하지? 엄마 일어나? 응? 엄마 좀 더 잘게. 엄마 일어나? 엄마 좀 더 자면 안 돼? 왜 자꾸 일어나래? 알았어, 엄마 일어날게. 엄마 일어난다. 블랙아, 일로와. 응. 엄마 일어날게. 깨워줘서 고마워. 지각 안 하려면 빨리 나가야지. 응. 아, 밖에 눈 왔대. 나가기 싫다. <laughs> 블랙아, 고마워. 깨워줘서. 응.